나 피 채우고 엔더맨 잡을게 내가.
저 잡을 수 있는 거야?
다이아 또 있다. 미쳤다. 고.
난 틈새로.
와, 다이아 미쳤다 여기.
<laughs> 야.
살려줘. 아, 죽었다.
와, 씨.
어?
오, <laughs> 더블 킬 뭐야?
이거
야, 얘 왜 이렇게 세? 잡을 수 있는 거 맞아?
내가 진짜 딴 건 몰라도 인텔 산 건 진짜 바보 같은 짓이었어.
야, 인텔 오른다고.
거의 그 신과 함께 2 마동석이 뻔드는 우상향이라는 거랑 다를 게 없어.
아이씨, 너 뭐 알아?
<laughs>
얘들아, 나 뭐 해야 돼?
태영이?
내 업무가 뭐야?
태양아 나무 캐줘 나무. 도끼 만들어서 나무 캐야 돼.
여기
아무 나무나 상관없어?
어.
요 뭐냐?
그냥 여기 섬 민둥산으로 만들어야 돼.
저 아래 있는 거 누구야?
맞아 맞아. 거기 태양아 너가 왁싱 해줘야 돼.
아, 나무 왁싱. 확인.
맨들맨들한 게 좋긴 해.
도끼를 어떻게 만들더라?
간결하게.
어.
도끼? 도끼?
나무 두 개. 손잡이로 나무 두 개 만들고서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 네 번째 칸.
아, 이거 돌도끼를 만드는 게 낫잖아.
돌도끼? 내가 철을 캐주고 싶은데 철이 하나도 안 나온다 지금.
에이그 무능력남.
어, 미친.
남잔 능력이지.
야, 미친.
내 상자에 템 좀 넣어놓을게.
살려줘, 살려줘. 어, 야, 갑자기 광산 훅 빠졌네.
아, 근데 요즘 마크는 일자골 파는 것보다 협곡이 훨씬 빨라.
바로 그냥 두드러졌네.
다이아 캐는 거.
맞아. 그냥 돌아다니면 잘 나옴.
어. 어? 야,
맞긴 해. 어, 야, 일단 나 왜?
야, 뭐야? 야! 야, 야, 그 뭐지? 터지는 애 이름이 뭐였더라?
Creeper, creeper.
걔가 와서 여기 우리 입구 터치고 갔는데?
야, 태영아 거기로 야, 이,
아이씨. 장수, 장수 매몰됐네?
야, 이씨.
<laughs>
나 갇혔어.
오!
장수 꼭 구해야 되나?
야!
야, 이 미친.
야, 몬스터가 안 보여.
야, 나 철 있어. 그럼 나 혼자 살아남음.
야, 야, 그거 집 버려. 우리 쪽으로 와.
내려가?
여기 존나, 존나 큰 협곡 있다.
밑으로 내려갈게.
장수야, 너 땅 판 거 헛수군데?
나도 협곡에 있는데 지금?
아, 그래? 너 나랑 만났나?
아니, 그 협곡은 아니야.
아니,
야, 너네 같이 파는 거 아니야?
우리 집 근처인데 협곡 존나 커.
그럼 거기서 캐고 있어. 난 여기서 철 캐다가 좀 다니게.
그래?
철 캐고 다니게.
각자 도생해. 나 철 바로 발견.
어차피 거기 베이스 캠프에서 만나면 되는 거 아니야? 터진 게 베이스 캠프.
<laughs> 터졌는데 찾을 수 있어?
터졌지만 어?
뭐야? 내려왔는데?
터졌는데 찾을 수가 있어?
아예 어떻게 됐길래 그냥 창고랑 다 날라갔어?
아니, 내가 다 먹었어.
야, 먹었으면 됐다.
아,
얘잖아, 얘. 얘. 야, 장수야. 야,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야, 그거 탱민이야.
야, 야, 이거, 야, 이거.
탱민이랑 말을 해야 돼.
예?
깜짝아. 야, 여기 뭐야, 여기 누구 왔어?
얘 왜 나 따라와?
야, 도망가. 아, 내가 잡아줄게. 뒤에 잡아줄게.
오, 야, 앞에도 있어.
어그로만 끌어봐.
오!
야, 죽으면 안 돼. 나이스. 도망가, 도망가. 일로 와, 일로 와. 나 따라, 나 따라, 나 따라.
아니야, 이거 쉬운 맞아?
내 따라.
어.
쉬운 맞아. 이거 그냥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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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뭐해? 터진다. 내가 빼. 이거 터지게 하고 빼야 돼. 오케이.
내가 태양이 생각해서 시험으로 했지.
야, 쟤네 왜 소리도 안 내고 가까이 왔을 때만 그러냐?
근데 한 대 맞고 시작해야 돼, 여기 지금.
Creeper 원래 소리 안 나.
깜짝 놀라면서. 여기 있다. 뭐 있다, 여기. 야, 몬스터 spawn, spawn, spawn.
이게 뭐야? 오, 야, 야, 야.
어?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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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Spawner 있어?
이게 뭐야?
거미 spawn 내리다, 여기.
Spawner면 템 맛있는
야, 그거 열면 어떻게, 열면 어떻게, 열면 어떻게, 그거.
아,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야?
그거 열면 어떻게, 씨. 얘 나, 야, 씨.
내가 잡을게.
나 죽을 뻔했네.
어, 뭐야?
씨. 이거 몬스터 spawner여가지고 깨면은 여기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대신에.
뭐가 있네, 상자가.
장수 암살자랑 같이 다니네?
오, 야, 뭐 황금사과? 그런 게 있는데?
아, 어.
몇 개 먹었어?
난 손 안 댔어, 장수야.
사실 내가 먹긴 했는데.
와, 이 장수 쓰레기 같은 놈. 오케이, 택민이 철셋 완성.
지금 철이 12개? 위아래로 다 완성?
어.
개부자네. 나도 12개 정도밖에 없는데 지금.
야, 태마야, 내 것도
예? 있으면 캐줄게.
<laughs>
좀 많이 캐와.
이제 우리 바지만 입고 다녀야 돼. 위에는 못 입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치?
아, 장수 sweet하긴 한데 능력이 부족하구나.
여기 얼마 없어가지고.
<laughs>
맞아.
<laughs>
기다려봐. 이거 우리 화로도 다 챙겨야 돼, 갈 때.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이거 죽으려 하는데?
Creeper 터져요. 살려줘.
Cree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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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er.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그냥 내가 다 잡을게. 기다려봐.
그러니까 제가 3초인가? 막 그렇게 있다 터지지 않나?
그냥 가까이 오면 터질걸?
한 대 때리고 도망가고 그래야 되는 거지.
맞아, 좀 멀어져야 돼.
아, 이렇게 보니까 얘네 그냥 밥인데?
가자. 아니, spawner 있나? 왜 이렇게 나와? 좀비가?
야, 야, 장수야, 그거 있다. 그 저거.
Enderman 있다, Enderman 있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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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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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빼자, 잠깐 빼자.
쟤는 쎄?
엔더맨 눈 마주치면 안 돼. 쫓아와.
많이 봤는데?
일단 빼자. 여기 가지 말자, 가지 말자. Enderman 때문에 좀 안 좋아, 상황이. 우리가 갑바가 있으면 잡는데. 나 피 채우고 Enderman 잡을게, 내가.
저 잡을 수 있는 거야?
다이아 또 있다. 미쳤다. 꼬우.
난 틈새로.
와, 다이아 미쳤다 여기.
야,
살려줘. 아, 죽었다.
와, 저 새끼.
어?
오, <laughs> 더블 킬 뭐야?
이거
야, 얘 왜 이렇게 세? 잡을 수 있는 거 맞아?
엔더맨 초반에 세.
아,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 내가 실수했어. 내가 원래 가두고서 잡아야 되는데.
어, 그래?
그 보트 만들면 거기 갇히거든.
야, 택배 빨리 초대 좀 해줘.
아, 기다려봐. 다이아는 캐고 해야 너가 내 거 안 뺏어가잖아.
아니, <laughs> 니 거 내 거가 어딨어.
아, 안 뺏을게. 아, 진짜 하남자도 아니고.
<laughs>
야, 나무 좀 캘게, 나무 좀 캘게. 빨리 초대해, 그럼.
아, 이제 한다. 어, 아, 나무 캐? 기다려?
어, 기다려봐. 이거만 캐고. 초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많이 필요할 거 아니야.
태양아, 도끼 없지?
도끼? 하나 줄게.
아, 남는 거 있어?
나무긴 한데 이거라도 줄게. 어?
응, 응, 나무 캔다니까 바로 초대해버려.
아니야, 어, 아씨, 안 캐고 싸, 돼지게 없네.
아, 나 나무 좀 있어.
아, 있어? 나와, 나와, 나와. 오, 뭐야? 왜 이렇게 커?
야, 뭐야.
여기 존나 커.
방어하네?
저 폐광도 있어.
야, 좀 많이 큰데?
감자 뭐야? 왜 안 잡아, 얘.
야, 저 나무로 된 데가 폐광이구나.
어. 나무 없으면 그냥 폐광 파밍하면 돼.
와, 이거 뭐야? 택민아, 철 몇 개 좀 주면 안 되냐? 나 철곡갱이 좀 만들게.
어, 나 철 많아. 잠깐만 줄게.
철 좀 주세요.
나 다이아몬드 캐고.
아, 진짜.
어우, 달아. 어우, 달아. 어우.
그냥 내가 잡는다, 진짜.
<laughs> 날 왜 잡는데?
야, 검으로 때리면 얼마나 달아? 너 풀셋이면?
지금?
많이 안 나.
그 점프 이게 여기 자바마크는 풀 차징이란 게 있거든.
어떤 고민에 따라서 다른데.
뭐 그러니까 뭐 칼 모양이 있긴 해.
이거 그냥 때리는 것보다 점프팡이 훨씬 세.
아, 모든 걸 때릴 때 얼마 달아?
어.
크리티컬 될걸, 그러면?
그 점프해서 타이밍 맞춰서 때려봐. 팡. 떨어지기 전에 때려야 돼.
이렇게?
어, 두 칸 단다, 두 칸.
오, 야, 풀셋인데 두 칸이 달아?
철셋이니까. 야, 오른쪽 보지마.
어.
엔더맨 두 마리 있다.
아니야, 이거 풀 세트, 우리 풀 세트 입으면 저 잡을 수 있어.
야, 근데 쟤 너무 세던데?
아, 잡을 수는 있긴 해. 맞다이 그냥 떠도 되긴 해.
이거 좀비 고긴 버려도 되잖아.
어, 김치 버려.
그 심심할 때 먹어주는 거야, 하나씩.
나 엔더맨 맞짱 뜬다.
오늘은 우리 최소한 지옥은 가야 돼.
엔더맨 데려올게, 장수야.
오케이, 가 데려와. 야, 복수전 리벤지 간다.
아! 오케이, 나한테 어그로, 나한테 어그로.
잡아, 잡아, 잡아.
<laughs> 이거 원래 셋이서 잡는 거야?
우리끼리 때리겠는데, 이러다? 야태.
와, 씨발, 반피 달았어.
<laughs> 야, 우리끼리 때려서 바쁜데. 야, 야, 한 번 더 데려온다, 한 번 더 데려온다.
오케이, 너가 어그로야?
어, 이번, 잠깐, 잠깐, 나 피 좀 채우고.
나도.
야, 여러 마리인 것 같은데? 한
두 마리였는데?
마리 더 본 것 같은데 나?
그냥 때리고 올게. 싸가지! 씨. 때렸어!
싸가지 없니? 안 보여, 안 보여.
때려줘!
야, 얘는 블록 들고 있는데?
잡아, 잡아, 잡아.
두 대 때렸어? 이속이 빠르냐?
아, 뭐야.
어, 얘 좀 빨라, 원래.
야, 이게 때리려다가 너네 때릴 것 같아서 못 때리겠다.
순간이동을 안 하니까 졸라 빠르네. 그래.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은데? 내가 다 맞은 것 같은데.
<laughs> 몸빵은 최고였어. 당신 몸빵 좀 치네. 그러면 내가 횃불로 길 비출 테니까 가자, 앞으로 가자. 기다려봐.
이게 근데 폐광이 맞아?
어. 아, 거기 길 이어져 있을걸? 아, 아니면 그냥 짧은 그걸 수도 있다. 안 가봐서 몰루.
뭘로?
아, 야, 여기 그거 있다. 야, 야, 뭐냐 얘는?
스테라.
좀 작은데?
그 애기 좀비, 애기 좀비.
애기 좀비 개쎄.
애기 좀비가 더 셀걸 데미지?
맞아.
좀비 온다잉.
생명이 어디로 갔어 근데?
하이,
오케이, 오케이.
이키마쇼.
그리고 아래로 가자, 아래로.
잠깐만, 잠깐만. 뭐야?
왜 나만 따라다니는 거야? 때리지도 않았는데.
<laughs> 그러니까 김치는 김치를 알아보는 법.
미친놈이네.
<laughs>
또라이야?
장수만 따라다니는 거 보니까.
아니, 배고픔 이렇게 빨리 달아?
그 너가 맞을 때마다 배고픔이 달아. 체력 채워지면.
아, 그러니까 예비 체력 느낌이네.
어, 피를 채우기 위해서 배고픔이 달아.
이게 쉬움이잖아. 어려우면 얼마나 빨리 날게요, 그러면.
어려우면 애들 데미지부터가 달라.
그러니까.
다이아 있잖아 이것들아. 잘 보고 다녀야지.
어떻게 되어 있어? 한번 보자.
잘 찾노.
나 벌써 8개야 다이아 또. 여기 이렇게 돼 있어 태양아.
어, 야, 잠깐만.
어, 야, 근데 날아간다. <laughs> 찍었어. 이렇게 돼 있어.
아,
나 태영이 너
이거는 철곡갱이 이상으로만 캐야 돼. 한번 캐봐.
금으로도 안 캐질걸?
그렇지. 어, 여기 아래도 있다. 이렇게 여러 개 모여 있을 수도 있고 하나만 있을 때도 있고 그래.
어.
맵 좀 밝힐게 내가.
그만 밝혀.
미친놈이네.
오, 다이아다. 미친.
아, 다이아 개잘 나와 여기.
야, 오!
야, 나 12개.
야, 이거 다이아 맞지? 오!
어? 다이아다.
아니, 여기 버그 났어.
오? 하나, 둘, 셋, 오, 다섯.
몇 개? 오, 태형 그거 개많은데?
야, 나 19개인데 벌써?
벌써?
뭐야?
어, 미안, 나 이거 비춰주려 했어. 일단 뭐 이따 어차피 한 번에 정산하자. 이따 한 번에 모아야 돼 어차피.
지금 그런 애들은 다이아 최대한 많이 캐.
옛날에는 원래 땅 파서 하지 않았나? 시스템이 좀 많이 바뀌었나 보네.
아, 요즘 이런 땅굴들이 되게 많아졌어.
어, 다이아 또 있다.
어, 요새 마크는.
뭐 이렇게 많아 다이아?
그래서 협곡 같은 데 뒤지는 게 훨씬 빨라, 요새는.
지금 다이아 몇 개 가지고 있어?
나 7개.
나 20개.
그걸로 그거 나 다 줘봐. 내가 방어구 하나씩 만들게.
왜? 난 내가 만들 수 있는데?
아이, 한 번에 만들어 정산한다는 거지. 근등하게.
이미 만들었는데? 아, 아, 왜 그래?
양아치네 진짜.
아니, 나 뉴비 줄라 그랬어. 뉴비야, 이거 입어.
어?
오,
그걸 뉴비준다? 오케이. 남타. 이거 받으세요.
아싸. 이게 오고 가는 정인가? 훈훈하네.
몇 개 있냐? 탱민 몇 개 있냐 지금?
다이아? 야, 너 아래에 이거 바지 레깅스 던져놨어.
어.
오케이.
나 5개 남았는데?
나도 좀 주셈. 오케이.
다 줬어.
누가 막대 버리고 왔냐?
난 아님.
그러니까 나 누가 막대 땀 때렸어.
태영이일 듯?
어? 나 creeper 잡고 있는데?
이게 뉴비라고 다 착한 건 아니거든.
뭐야? <laughs> 석탄. 야, 석탄 있는 사람. 나 석탄 다 썼네.
뭐야? 많다고 자랑하더니.
그거 횃불로 다 썼지. 너네 길배치 주면서.
누가 그러래, 멍청아?
내가 잡는다.
미안.
어, 여기 누가 횃불 깔아놨다.
흑요석 캐갈까, 장수야?
그러니까 지금? 아, 그래 지금 이렇게 하자.
어.
이따 어차피.
어차피 나중에 만들어야 돼서.
오, 그래, 이거였어, 이 돌.
오케이 오케이 있네.
이거 되게 오래 걸리는 거잖아.
맞아.
Ice Bucket Challenge 뭐야? 어?
아!
몇 개 캐야 돼?
물을 꼭 깔았어야지.
8개인가?
어.
8개 맞아?
맞을걸?
그럼 다 줘봐 둘 다. 지금 내가 만들어 놓게.
바닥에 뿌렸어.
내가 먹어놓을게.
빨리 버리셈 버리셈. 지금 다.
어? 존나 달아.
아, 이거 한참 걸리네, 캐는데.
아이 저 <laughs> 뭐 하는 거야?
23개 된, 아, 달았는데, 23개.
오케이. 지금 태영이 위 아래 없지? 아, 다리 바지랑 머리 없지?
어? 아니야, 태영이 바지 줬어.
야 버리. 아, 다리야 다리 다리 다리. 그거 네가 먹어.
아, 다리?
그거 네가 먹어. 진짜.
아,
<laughs> 태영이 건데 씨.
야, 이거
아, 나도
태영 바지 태영이네.
되게 오래 걸린다.
뉴비 할래. 챙겨줘, 나도.
아니, 그래도 당신 짬바가 있는 것 같아. 태영이
이거
짬바.
먹고.
맨손으로 캐면 얼마나 걸려?
태영아 여기 여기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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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거?
그리고
왼손으로 캐면 안 나와, 블록이.
아, 진짜?
어.
그냥 어지럽네.
무조건 다이아 곡괭이로 캐야 돼.
야 누나 나 때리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잡았니?
야, 장수한테 가, 장수한테.
제 김치 아저씨한테 가.
미친놈이네. 김치 아저씨 이러고 있네, 미친.
야, 저거 뭐야? 신전같이 생긴 건 뭐야?
어? 어?
왜?
뭐야, 저 엔더방인가?
저거 뭐 있지? 태민아, 왼쪽 밑에. 지금 이 방향, 그지?
어.
난 미니이 없어, 못 봐요.
또 도태됐어, 장수?
또 이러네, 또 남탕이네.
태영아, 내가 고인물 기술 알려줄게. 우리가 땅굴 파면 앞으로 가려면 이렇게 두 칸씩 파야 되잖아.
응.
나는 그러지 않아.
뭐야?
이렇게 한 칸만 파고 가는.
난 어떻게 들어가?
너? 너 물량동이 있어야 되는데?
없는데?
그럼 넌 두 칸 파야지. 도태된 거야.
<laughs>
<laughs> 나 일단 가볼게. 저 앞만 봐도 엔더방 같거든?
어, 다이아다. 나이스.
샷. 장수는 다이아랑 살아.
두 개인데 다이아? 보이는 것만? 두 쪽, 저기 두 쪽인데? 여기 한쪽 있고 저기 한쪽 있고.
보이는 게 다야.
뭐라는 거야?
와, 미친!
같은 거
야, 여기
뭔데?
맞아.
뭐 어디니 거기야?
아니, 이거 그 엔더 드래곤을 잡으려면 아까 말했듯이 지옥
상황이네.
가가지고 블레이즈를 잡고 블레이즈 막대기랑 그 엔더맨을 잡아서 나온 엔더 진주랑 합쳐가지고 엔더의 눈을 만들어야 돼.
응.
엔더의 눈을 한 10개, 15개 만들어서
복잡한데?
그 엔더의 눈으로 평평 싸가지고 여기 우리가 오려고 한 좌표를 찾아야 되는 거야.
벌써
아니, 딱 봤는데 뭔가 네모난 게 있더라고.
나이스. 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여기? 다이아가 몇 개 있는 거야?
그냥 이건 우리가 운이 미친 듯이 좋은 거야.
그거 원래 찾기 존나 힘들어.
원래 엔더의 눈이 없으면 못 찾는다 봐야지. 근데 그냥 땅굴 파는데 이게 있는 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야.
이제 거의 못 찾지.
그러니까 그게 이제 최종 컨텐츠인 엔더 거기를 가려는데 필요한 문이라는 거잖아.
아니 우리 난이도.
그치, 그치. 여기 필수인 거지.
와, 석탄이 없다. 석탄이. 씨, 석탄 필요한데.
줬잖아.
다 샀어.
어이그.
우와. 이거.
오, 좀비랑 똑같네, 소리가.
어? 방금 누가 좀비가 얘기하지 않았어? 좀비가 디스코드 하고 있는데? 아, TP 좀 해줘. TP.
아, 뭐 TP요.
TP 좀 해줘.
나 혼자 다이아 캐러 다녔어.
아싸, 보호사 인챈트 이건 내 거다. 너 도끼 있냐, 장수야?
어, 있어.
검 해줘야겠다.
나무 있어?
아니, 여기 책장 캐야 돼. 우리 인챈트 하려면 책장 필요해가지고.
오케이. 필요 없는 거 다 태워버려야겠다.
오, 야, 뭐야, 여기.
김치.
야, 뭐냐? 어, 상자다. 대장장이 형판.
이미 내가 털었지롱. 아니, 근데 모든 플레이어밖에 안 되나, 이게 TP가?
뭔 소리야?
닉네임을 쳐야 되는 거 아니야?
TP 닉네임 하고 내 쪽으로 오게 하려고 하고 있거든?
아직 하지 마봐. 아직 하지 마봐. 다이아 이건 마저 캘게. 이 개새끼.
어, 됐다. <laughs> 아니, 진짜 몰랐어. <laughs> 진짜 몰랐다고. 아니, 아니, 시험해본 거야.
개양아치네 진짜. 이게 아니 왜 다이아 졸라 많겠다 했는데 씨.
시험해본 거. 아, 미안, 미안.
내가 얼마나 캐야 되냐?
아, 미안. 뭐라고?
몇 세트 캐야 되냐?
세트?
너 롤 지랄하지 말고.
아, <laughs> 몰라. 정확히는 나도 몰라. 근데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걸? 그게, 그거 알지? 많이 책장 설치할수록 필요 레벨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거 최대 있어, 최대가.
그러니까.
그래서
최대치까지는 채워야 하지 않을까?
지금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우리가 그 아까 말했잖아. 엔더의 눈을 만들어야 된다고.
어.
그 엔더의 눈을 넣을 수 있는 포탈이 여기 있거든? 그 포탈을 찾아야 돼. 이거야, 이거.
아,
보면 여기 올라와서 그 엔더의 눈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여기 12개를 박아야 돼.
어. 아, 요거 블럭 위에다가?
어, 그러면 여기 가운데 빈 공간에 포탈이 생기거든? 거기 타고 가면 엔더 드래곤 이제 잡을 수 있어. Y, 아니 Y가 아닌데. B였나? 어, B 눌러봐, 대훈.
Waypoint.
어, B 누르고 바로 그 뭐 칠 수 있잖아. 여기다가 어차피 한 글자밖에 안 보이긴 하거든? 그냥 뭐 엔더 뭐 이렇게 칠게 나는. 그리고 이거 확인 누르면 좌표가 딱 찍혀.
뭐 찍힌 거야? 어, 아, 어, 찍혔다.
보여? 그치? 이렇게 찍어 놓으면 우리가 나중에 미니맵 볼 때도 편하게 올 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실 우리 지금 단계가 좀 이상한 게 사실 원래 집 만들어야 되는데
아니, 너무 빨리 건너뛰었어.
그거 태영이가 발견해가지고 엔더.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돼.
좋긴 해.
생각해보니까 야, 모루 만들려면 철 존나 많이 필요한데.
그러니까 내가 철구하라 했잖아. 나 6개밖에 없어 철이 지금.
빨리 안 캐?
어? 야 아까 거기에 다 놓고 왔다.
어디다가.
책장에.
아이씨, 뭐해?
<laughs>
아, 씨, 여기도 있어. 괜찮아. 내가
너 다시 갔다 와.
놀러 와봐.
어?
아, 안경 벗어봐.
<laughs> 내가 네 새끼냐?
내 새끼?
야, 씨발아.
<laughs> 아, 빨리 주민집 가가지고 철골렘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얻기 쉬운데.
예? 철이요?
철골렘. 철골렘. 주민 거기 가가지고 철골렘 잡는 거.
그럼 주민들은 어떻게 하라고?
뭘 어떻게 이씨. 몰입하지 마 이씨.
죽으라는 거야, 주민들?
아, 몰입하지 마시라고 그 당신.
주민 대표야?
<laughs>
닮아가지고 이씨.
예?
동족을 보호하고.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똑같네 남생님 주민 복사 붙여넣기 했네.
허. 죽을 땐 아는 소리.
죽을 때 그런 소리나?
아!
뭐야? 게임 나갔는데?
베테랑 컷. 쟤 지금 죽을까봐 지금 용암 빠진 거야 저러면. 엔간하면.
아니야, 아니야.
그럼
그런 건 아니고. 아, 오케이. 아이, 마카 초보도 아니고 용암에 어떻게 빠져.
뭔데 맞나? 용암 빠졌네. <laughs> 용암 빠져 살라고 지금 kiting하고 있어 그럼.
아니, 아니라니까.
여기다 진짜 여기 옆에 그거 있잖아. 광산 있잖아.
야, 저거 뭐야 앞에.
여기다 광산뷰. 여기 얘네 잡아야 돼 이제. 그래 여기다 진짜 그럼 집을. 대충 여기.
그러면은 설치할게.
어야 나 죽는다.
뭐야? <laughs> 얘 자꾸 한 명씩 게임을 나가.
저 왜 장수가 컨트롤이 부족해서 그래.
또 나갔는데?
<laughs> 아니 잘못해서 조약돌.
저 도와주러 가야 돼?
아이, 버려, 버려.
<laughs> 아니 왜 버려.
뭘 버려요. 잘만 살아있구만. 내가 돌 캐놓을게 돌.
오케이, 난 나무 캘게.
뭐야? 너네 왜 죽이 척척 맞아? 나 소외감 느껴.
넌 다이아 캤잖아. 너가 제일 중요한 임무인데 왜? 너가 주인공이야.
그래?
아, 근데 또 의리부하면 또 좋아해 안 돼.
<laughs> 그런가요?
쟤 또 띄워주면 안 돼.
넌 철 안 준다.
아 그쵸 바다 있어? 이렇게 물이 들어와.
뭐야? 나라 제대로 안 깠어?
물새?
평탄화를 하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정수.
뭐라는 거야?
배수로도 다 까고 임마. 너 야영 안 해봤지?
너 공구리 쳐?
이 새끼 캠프 갔다 왔으니까 아무것도 모르네 이거.
개까부네 진짜.
<laughs>
아니 뭐 헬기 뭐 비행기에서 보잉 747에서 뭐
<laughs>
이런 생각해도 개소리 같지.
뭘 개소리야, 진짠데.
보잉 747이 어째니 저째니 이러고 있고.
꼭 안 해본 애들이 이렇게 열을 내더라.
열내진 않아. 거짓말인 거 아니까.
아닌데, 아닌데, 진짠데. 아!
이거 박스 두 개 못 이어?
<laughs>
이을 수 있는데.
형이
야, 뭐야.
내가 진짜 <laughs> 네가 무빙하겠다고? 아!
<laughs> 이게 무빙이다.
네.
저거 너가 상자 바라보는 방향이 달라서 안 이어진 거야.